안녕하세요. 헬스톡톡 신경민입니다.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우울한 감정에 휩싸이곤 하는데요. 그런데 아무 이유 없이 우울한 감정이 든다면 혹시 우울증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곤 합니다. 이처럼 현대인들에게 이미 익숙해져 버린 정신질환이 돼버린 우울증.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나 일생에 한 번쯤은 이 마음의 병이 찾아오곤 합니다. 그럼 오늘 헬스톡톡에서 마음의 감기, 우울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유혜진입니다.
어, 선생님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저희가 이거 시작부터 활짝 웃으면서 했는데 환자분들이 오실 때 너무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저도 환자분들 보면 항상 기분이 좋아서 웃게 됩니다.
네. 아, 역시 원장님은 조금 다르신 것 같은데 <laughs> 그만큼 주제는 우울증이지만 조금 더 활기차게 저희가 공감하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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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원장님을 뵙기 전에 좀 준비해온 게 있거든요.
음, 음,
조사 결과를 좀 봤더니 지난해 우울증 환자가 백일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음.
아니, 도대체 우울증이 어떤 질병이길래 이렇게 많이 겪으시는 건가요?
우울증은 마음의 감기라고도 불릴 정도로 우리가 흔하게 마주할 수 있는 정신과적 장애인데요.
네. 음.
어, 우울감과 의욕 저하가 주요 증상으로 나타나지만 이외에도 뭐 학습 능력 저하라든지 업무 능력 장애, 식욕과 수면 장애 등 다양한 증상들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어. 어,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우울증이 워낙 흔하게 겪을 수 있는 증상이잖아요.
음.
그래서 우울증이 와도 잘 모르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눈치채지 못하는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어, 분위기상 자신의 감정을 좀 억누르고 숨기고 참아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우울증이 있으셔도 아, 기분이 우울해요, 힘들어요, 뭐 이런 증상으로 오시기보다는 다양한 신체 증상을 호소하시면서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맞아요. 음. 아, 신체 증상이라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원장님?
네. 어, 예를 들면 특별한 이유가 없이 잠이 안 온다든지, 뭐 성인 같은 경우에는 폭식이나 폭음과 같이 어, 충동 조절의 어려움,
어. 네. <gasps> 어, 주변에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스트레스 막 술로 푸시고, 네, 그렇죠.
<gasps> 아, 해당되실 수 있겠네요. 음.
그리고 뭐 특별한 이유 없는데 자꾸 폭식을 해서 막 살이 찐다든지.
<gasps> 저 같기도 하고.
네.
<laughs> 네.
네, 많이 있으세요. 네.
아, 그러면 뭐 폭식이나 뭐 그런 중독 현상 외에도 또 기분이 갑자기 막 화났다가 갑자기 막 울다가 웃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어,
이렇게 기분 조절 쪽으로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이런 증상도 우울증이라 볼 수 있나요?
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우울, 우울증이 그냥 기분 조절이 안 되는 게 우울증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음.
어, 단순히 기분 조절이 안 되는 것만을 가지고 우울증을 진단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 음.
우울증은 오히려 어, 뇌의 좀 기질적인 문제와 관련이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 뭐 세로토닌이나 노에피네프린과 같은 뇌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과 또 스트레스가 지속되면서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불균형이 지속되면서 뇌세포가 손상되게 되고 음, 감정을 조절하는 뇌 기능이 망가지게 되면서 오히려 뇌의 기질적인 문제가 생기면서 발생하는 것이 우울증입니다.
어. 아. 음. 아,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가 예민한 게 아니라 이 뇌 기능, 좀 호르몬 쪽에 문제가 생겨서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아, 그러면 저희가 흔하게 듣는 어, 뭐 우울증 중에서 또 양극성 장애, 조울증, 우울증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차이점이 어떻게 될까요?
어, 우울증의 경우에는 주로 감정의 방향이 다운, 그래서 좀 다운되고 좀 침울해지고 낮아지는 쪽으로 가게 되는데 어, 조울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up down이 좀 심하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아, 네. 아, 아, 네.
근데 이 경우에 좀 up이 그냥 단순한 up과 뭐 짜증 뭐 이런 것을 넘어서 조증까지 치솟게 되면은 양극성 장애로 진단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러면 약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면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런 기질적인 문제가 지속이 되게 되면은요, 어, 평소 같으면은 그냥 별거 아니지 하고 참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에도 불같이 화를 낸다든지, 네.
음. 아.
그리고 그냥 뭐 작은 일도 굉장히 크게 받아들이고 심각하게 걱정하면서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든지 하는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가 예민하기보다는 어, 뇌 기능의 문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작은 자극도 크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과도하게 걱정하고 과도하게 화를 낸다든지 하는 반응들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원장님께서 기분장애 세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제 저희가 사연을 하나 받아봤습니다. 사연 들으실 준비 되셨나요, 원장님?
네, 됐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가 사연 듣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아홉 시, 회사원 톡톡 씨는 출근길에 올랐습니다. 간발의 차로 회사 가는 버스를 놓친 그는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게 됐는데요. 마치 테트리스 게임을 하듯 사람으로 꽉꽉 채워져 손을 움직일 작은 공간마저 허용되지 않는 내부. 출근 시간대의 지하철은 그야말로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너무나도 갑갑해 심지어 짜증이 나는 톡톡 씨는 빨리 도착하기만을 바라며 한숨을 내쉬는데요. 하, 그런데 그때 아까부터 그의 앞에 서 있던 한 남성의 움직임이 수상합니다. 에치! 아니나 다를까 무언가를 참는 듯 보이던 남성은 결국 재채기를 하고 마는데요. 아, 지금 같은 시국에 사람 많은 곳에서 재채기라니 가뜩이나 지옥철로 스트레스가 잔뜩 쌓인 톡톡 씨는 결국 참았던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근데 그런 기분은 톡톡 씨만 느낀 것은 아닌가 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날서린 웅성거림이 느껴졌는데요. 아, 뭐야. 저 사람 코로나 아니야? 심지어 순식간에 그 남성을 중심으로 없던 공간이 생겼습니다. 모두가 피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 공간은 마치 남성과 다른 사람들을 나누는 경계처럼 보였는데요. 주변 사람들이 주는 무언의 압박과 날선 눈초리에 진땀을 빼던 남성은 결국 다음 역에서 지하철이 멈추자 서둘러 도망치듯 내렸습니다. 곧이어 회사가 있는 역에 도착한 회사원 톡톡씨. 이상하게 아직도 화가 풀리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이 지옥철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회사원 톡톡씨. 그는 왜 화가 진정되지 않는 걸까요? 네, 원장님, 저희가 방금 회사원 톡톡씨의 사연을 듣고 왔습니다. 어떠셨나요? 공감이 조금 되셨나요?
아, 네. 정말 공감이 많이 됐고요. 실제로 진료실에서도 많이 듣는 얘기예요.
아, 정말요?
네.
지하철, 지옥철 얘기 많이 들으시나요?
네.
아, 저희가 그래서 사연을 정말 리얼하게 받은 것 같아요.
음. 네.
정말 일상생활에서 갑자기 짜증이 나고 또 전에는 이렇게 감정 조절이 어렵다고 느끼지 않았는데 톡톡씨처럼 어, 내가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드는 상황이 요즘 생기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게 좀 코로나의 장기화로 인한 이유인 것 같기도 해요. 뭐 짜증이 나거나 무기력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특히 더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그 원인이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코로나십구랑 우울증을 뜻하는 블루가 합쳐져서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가 생겨났을 정도로 코로나로 인한 우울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네. 어, 그럼 원인이 코로나십구 때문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네, 사실 이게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사회 환경적인 변화가 많이 일어났는데요.
음. 네. 어.
그래서 사회적인 활동도 제한되고요. 어, 만나고 싶은 사람도 만날 수가 없고, 네, 운동도 할 수가 없어요.
음. 어, 맞아요.
헬스장도 못 가죠.
음. 속도 제한까지 생겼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어, 경제적인 어려움도 심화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 요인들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스트레스는 해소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면서 네, 우울증 환자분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아. 아, 점점 또 교류도 적어지고 혼자가 되다 보니까 회사원 톡톡씨와 같은 상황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네.
실제로 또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코로나십구 국민 정신건강 실태조사 결과가 있었는데요.
이십, 삼십 대 우울 위험군이 글쎄 육십 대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높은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럼 이걸 해석해보면 젊은 층이 오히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렇게 정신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코로나 블루가 좀 더 활동적이었던 젊은 층들을 더 우울하게 만드는 요인이 됐나요?
진료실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우울증으로 진료를 보러 오는 경우가 실제로 굉장히 늘었습니다.
어. 어.
조사 결과로도 젊은 층들 열 명 중에 세 명은 우울증 발생 위험 단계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네. 와.
젊은 층일수록 코로나로 인한 우울 증상을 더 심각하게 겪는 것으로도 확인이 됐습니다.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젊은 층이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걸까요?
음. 어, 아무래도 좀 젊을수록 에너지도 많고 조금 더 감정 기복도 심하죠.
아, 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우울감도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심하게 느끼고, 네, 화가 날 때도, 네, 그쵸.
음. 아, 그러니까 감정의 폭이 좀 더 넓어서.
감정의 폭이 좀 더 크니까 좀 더 화도 더 쉽게 나고 우울할 때는 더 쉽게 우울해지고 이런 감정 기복이 젊은 층들이 더 심한 경향이 있다 보니까 어, 우울증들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러면 이 젊은 연령대 분들이 감정이 이렇게 많이 변화하는 자신의 모습에 실망하거나 할 필요가 없네요.
음, 네, 그렇죠.
아, 이거 당연한 또 사회적인 분위기로 인한 결과니까.
음, 네. 근데 이제 스트레스 관리법만 잘 알고 젊은 층 같은 경우에는 생활 습관 관리만 잘 하셔도 사실은 우울증이 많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그런가요? 어, 생활 습관에 대한 이야기는 뒷부분에서 조금 더 해주실 예정이시죠?
네. 네. 해드려야죠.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첫 번째 사연을 다뤄봤으니까 두 번째 사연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손녀의 사연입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혼자서 손녀를 열심히 키우던 강인한 할머니가 어느 날 한없이 무기력해져 갖고 말없이 창문만 바라보며 한숨을 푹푹 내쉽니다. 나름대로 할머니를 잘 모시고 있다고 생각했던 손녀는 큰 걱정에 빠졌는데요. 손녀는 할머니에게 기분 전환을 시켜주기 위해 가을 나들이를 결심합니다. 나들이를 떠나기로 한 아침. 아가, 내 안경이 없어졌어. 분명히 탁자에 뒀는데, 아, 어디 갔지? 할머니는 온 집안을 돌아다니며 찾기 시작했는데요. 제 시간에 출발도 못하고 집안을 샅샅이 뒤지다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여는 순간 반찬통 사이에 안경을 발견했습니다. 그 옆에는 할머니의 틀니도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할머니에게 치매가 온 것인지 마음이 아프다는 손녀. 팔팔하셨던 할머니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네, 두 번째 사연까지 저희가 함께 봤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할머니를 정말 아끼는 손녀가 준 사연이었는데요.
음.
그만큼 이유 없이 할머니께서 한숨을 푹푹 쉬시고 또 안경, 뭐 틀니를 어디에 뒀는지 까먹으셨고 이런 증상이 조금 치매 증상과 비슷하다고 느꼈어요.
음.
어떤가요, 원장님?
네, 이 할머니의 증상은 오히려 노인성 우울증에 해당합니다.
아, 치매가 아니라 우울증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아, 그 이유가 뭐죠?
네, 그래서 이게 주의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 노인성 우울증은 일반 우울증과 다르게 우울감보다는 어, 기억력이나 집중력 저하, 뭐 성격 변화, 뭐 이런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음.
그래서 오히려 제대로 우울증을 진단받지 못하고 치료 시기를 놓쳐서 더 큰 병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육십 대 이상 어르신에게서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가 나타나는 경우에는 반드시 우울증에 대한 평가와 치료가 필수적입니다.
아. 어, 그럼 원장님, 노인성 우울증이랑 또 치매 차이점이 명확히 뭔지 조금 궁금해요.
네, 실제로 노인성 우울증의 다른 이름이 뭐냐면 가성치매입니다.
가성 치매요?
네.
무슨 뜻이죠?
그래서 가짜 치매라는 거죠.
가짜 치매요?
네. 그래서 실제 치매는 아닌데 마치 치매와 같은 증상을 보이면서 기억력과 집중력 장애가 생기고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 건데요.
아, 네, 네. 음,
그래서 노인성 우울증으로 오셔서 어, 인지기능 저하가 오셔서 이제 진료를 받으러 오신 노인분들 진료를 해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인지기능에 대한 평가를 하죠.
네.
근데 그런 경우에 실제 치매이신 분들은 열심히 막 풀려고 합니다.
어,
오늘이 뭐 몇 월 며칠입니까?
아,
이런 거 물어보면 아, 오늘 뭐 이천이십일 년 뭐 십일월 며칠이에요. 이렇게 열심히 대답을 하시고 오히려 내가 문제가 없다, 나는 괜찮다는 것을 막 표현하려고 하시는데 어, 우울증 때문에 인지기능 저하와 기억력, 집중력이 문제가 생겨서 오시는 분들은 모른다고 하세요.
네, 네. 음.
아, 모르겠어요.
아, 애초에 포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생각이 안 납니다. 이렇게 하면서 둘 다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결과가 나오지만 이런 우울증으로 인해서 이제 가성치매, 즉 기억력과 집중력이 저하된 경우에는 오히려 답변도 안 하고 좀 거부적인 모습을 보이고 집에서도 어, 우리 할머니가 원래는 되게 밝고 활발한 분이었는데 하루 종일 누워만 있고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시고 성격이 바뀌었어요.
어, 음. 네, 네. 음, 네.
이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네, 그럼 저희가 지금까지는 우울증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봤다면 이제는 좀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원장님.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울증은 뭐 기분 조절의 어려움이라기보다는 뇌에 좀 기질적인 문제가 발생한 거기 때문에 오히려 초기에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네. 음. 어,
내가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 어, 지체하지 마시고 빨리 정신건강의학과로 방문하셔서 전문의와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아, 그런데 저희가 딱 이렇게 바로 병원으로 오기엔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네.
그런 분들한테 원장님께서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음, 근데 오히려 어, 우울증이나 그런 기분장애와 같이 이런 감정 조절의 어려움, 뇌 기질적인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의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 그런가요? 그건 또 처음 들어봤는데.
네. 그래서 다른 질병, 뭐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것들 치료를 해도 뭐 완치됐다 이런 얘기 많이 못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쵸.
근데 우울증은 실제로 완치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네. 육십 퍼센트요?
네.
헉, 그럼 기간을 좀 어느 정도 약물을 좀 먹어야 되나요?
음, 일반적으로 처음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데 우울증 약을 먹고 치료를 하시면 오히려 초기에 오실수록 치료가 잘 되고, 네.
어, 효과가. 아.
초기에 오시면은 주로 한 두세 달 정도 소량의 약물 치료랑 상담만 해도 증상이 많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요.
오, 네. 음.
오히려 그냥 의지의 문제니까 마음의 힘으로 극복해야지 하면서 병을 참고 장기화시켜서 만성화돼서 고질병이 돼서 오시면 우울증으로 인해서 뭐 섭식장애라든지 뭐 중독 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합병증이 동반돼서 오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아, 네. 아, 네. 어, 그러니까 일반 질병이랑 똑같네요.
네, 그렇죠.
어, 빨리 올수록 더 단기간에 치료가 될 수 있고, 어, 상담과 약물 치료 근데 동시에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건가요?
그렇죠. 네. 그렇죠. 같이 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아, 왜냐면 약물에 대해서 조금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시거든요.
음. 네. 근데 오히려 이렇게 약물을 좀 무서워하는 태도가 오히려 약에 대한 의존성이나 거부감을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나중에 약을 오히려 끊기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고요.
네. 아, 네.
오히려 그냥 뭐 뇌 병이니까 빨리 약을 먹어서 빨리 고쳐야지.
음. 아, 감기약 먹듯이.
네, 이런 편한 마음으로 진료를 보시는 경우가 오히려 편하게 치료도 끝나고 약도 빨리 줄일 수 있고 오히려 치료도 편하게 되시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아, 어. 음. 아, 그러니까 부담감을 느낄수록 더 질병이 심각해질 수 있다.
네, 그렇죠.
아, 그런데 저희가 또 일상생활에서도 우울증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맞아요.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 관리가 가장 중요한데요.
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뭐 줄넘기, 뭐 달리기, 뭐, 뭐 산책과 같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것만으로도 뇌 기능이 개선되고 어, 우울증의 예방을 위해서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산책만으로도 개선이 될 수 있다고요, 원장님?
네, 그렇죠.
왜 그런 거죠? 네.
왜냐하면 우리가 심장에서 이렇게 항상 피를 펌프를 하는데 우리 심장에서 나가는 혈액량이 이십, 삼십 퍼센트가 바로 뇌로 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 뇌로 가는 혈액이 이제 산소가 풍부하고 혈액순환이 좋아질수록 뇌 건강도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아, 그게 걸으면 더 순환이 잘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땀이 나고 좀 혈액순환이 잘 되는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도 개선이 되고 신체 건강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우울증도 초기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음. 근데 원장님, 저는 사실 스트레스 받을 때 침대에 가만히 누워가지고 유튜브 영상 한 열 개쯤 봐야 스트레스가 풀리거든요.
음. 네.
이런 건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맞아요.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어서 오히려 병을 키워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병을 키운다고요?
네.
<laughs> 왜죠, 원장님?
네, 왜냐하면 이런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은 사실은 뭐 좋아요, 구독, 뭐 이런 사람들의 흥미를 끌어야 되는 영상이기 때문에 뇌에서 일으키는 작용은 뇌에서 도파민 분비를 자극시킵니다.
네. 음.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굉장히 기분이 좋고 쾌감이 느껴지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오히려 도파민 분비가 과도해져서 뇌가 예민해지고 불안해져서 쉬지 못하게 되고 뇌세포가 손상이 되게 되는 나쁜 활동이죠.
아. 음. 음. 아, 듣고 보니까 좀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일찍 자려고 누웠다가 유튜브 보다가 이제 세 시, 네 시가 되거든요.
네. 맞아요. 이런 활동을 밤늦게까지 하면 뇌 건강이 훨씬 안 좋아지겠죠.
네. 아, 수면의 질도 좀 중요한가요?
떨어집니다.
아, 그럼 한마디로 생활 습관을 이렇게 만들면 좋다 정리해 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래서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꾸준한 유산소 운동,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겠고 두 번째는 밤늦게 이런 자극적인 영상 시청 같은 것들 하지 마시고 좀 일찍 잠자리에 드는 습관만으로도 뇌가 이제 손상된 것을 스스로 복구하는 능력이 개선되기 때문에 우울증이나 이런 뇌 건강의 문제들이 생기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고 뇌 건강을 증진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어. 아, 네. 아, 원장님께서 또 핵심 요소를 중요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첫 번째, 일단 잠을 일찍 자야 되고요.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조금 걷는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네. 네.
침대에만 있지 말고.
네.
아, 이렇게 저희가 또 원장님과 함께 몸과 마음이 아주 건강해지는 아주 한 큐 해결할 수 있는 우울증 치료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오늘도 저희가 마지막 시간이 왔어요, 원장님. <laughs> 너무 빨리 지나갔죠?
네. 네. 너무 슬프네요.
<laughs> 저도 슬픈 마음을 뒤로하고 일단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다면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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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증은 사실 우리가 흔하게 마주할 수 있는 정신과 질병인데요. 사실은 흔하기 때문에 우리가 소홀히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좀 어렵고 힘들 때, 좀 우울할 때, 그럴 때 그냥 마음의 의지로만 극복해 보려고 병을 묵혀두지 마시고 초기에 정신건강의학과를 방문하셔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신다면 오히려 나의 우울증이라는 위기가 재충전의 기회가 되셔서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헬스톡톡에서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유혜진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좀 답답하시거나 우울한 감정이 드실 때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요. 주변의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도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또 저희 적절한 진단과 치료만 받아도 금방 회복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저희 헬스톡톡 영상을 통해서 많은 걸 배우셨길 바랍니다. 그럼 헬스톡톡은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헬스톡톡.